우리에게 5월이 돌아왔습니다. 당신이 떠나시고 어느새 8번째 봄입니다. 지난 8년간 우리는 깊은 어둠 속에서 살았습니다. 우리는 사람 사는 세상을 꿈꾸는 외로운 독립운동가였습니다. 당신이 우리에게 남긴 숙제, 깨어있는 시민으로 올곧게 살기 위해서, 당신이 꿈꾸었던 세상, 사람 사는 세상을 위해서 땀과 눈물로 뜨겁고 단단한 절박함으로 하루하루를 살았습니다.
주말이면 대통령님 묘역을 찾는 시민들을 안내하고 진정으로 국민을 사랑했던 당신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5월에는 우리의 모든 일상이 당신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봉하마을을 찾는 아이들에게는 정다운 친구가 되어주고 시민들과 함께 봉화산과 화포천, 봉하마을 곳곳을 함께 거닐었습니다. 지난해부터는 당신이 살았던 지붕 낮은 집, 대통령의 집의 해설사가 되어 당신의 삶과 그 정신을 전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100번을 연습하고도 눈물이 나서 노무현이란 당신 이름 석자조차 입 밖으로 내지 못했습니다. 몇 번 리허설을 해도 당신이 살던 안채 앞에만 서면 눈물이 났습니다. 방문객들도 함께 울었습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는 하나였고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텔레비전에 9시 뉴스를 기다려본 지가 8년이나 지났습니다. 5월의 하늘이 이렇게 아름다운 것인지 8년 만에 다시 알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세상의 문이 열렸다며 좋아합니다. 저 역시 이 기쁨을 주체할 길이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압니다. 똑똑히 알고 있습니다. 다시는 어리석은 짓으로 사랑하는 이를 떠나보내는 일은 하지 않으려 합니다. 지켜드리지 못한 죄책감으로 괴로워하지 않으려 합니다.
사람들이 묻곤 합니다. 힘들지 않냐고. 무엇 때문에 그렇게 땀 흘리며 봉사하는 삶을 사느냐고 물어봅니다. 우리는 당당하게 말합니다. 오히려 그게 힘이 된다고, 참으로 보람있다고, 당신과 함께여서 정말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대통령님, 보고 계시지요? 우리를 보시면서 야, 기분 좋다 하고 계시지요? 대통령님, 당신이 무척이나 보고 싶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우리는 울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당신이 되어
따뜻한 사람 노무현이 되어 봉하마을을 찾는 손님들을 기다리겠습니다.
봉하마을을 찾는 손님들을 기다리겠습니다. 노무현 대통령님 사랑합니다.